네, 반갑습니다. 저는 어, 한국정보보호산업협회 수석부회장으로 있는 트리니티소프트의 김진수 어, 대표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인터넷진흥원의 비상임이사로도 같이 어, 일하고 있습니다. 이틀 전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대형 교회 중에 한 군데가 어, 라이브 스트리밍 중에 사고가 일어났어요. 근데 그 교회에서 이제 새벽 그 예배를 이제 라이브 송출하고 있는데 목사님이 이제 설교를 막 하는데 갑자기 이제 인공기가 이렇게 화면에 나타나면서 이제 북한 국가가 이렇게 연주되는 상황이 한 이십 몇 초 정도 이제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사이버 공격이라는 게 이제는 뭐 기업, 뭐 공공, 뭐 정부를 이제 뭐 뛰어넘어서 이제는 종교단체까지 해킹을 하는, 어, 저는 이제 해킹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이버 시큐리티가 굉장히 우리 사회에 에, 이슈화되고 있는 것 같고, 에스케이텔레콤 사태 이후로 뭐 이거는 전 국민적인 이제 관심사가 되었거든요. 예전에 뭐 특정 기업이 해킹 당했다 뭐 이러면 뭐 우리 국민들과는 크게 연관 지을 수 없는 그런 사건들이었는데, 뭐 이제는 뭐 유심 해킹 때문에 뭐 시니어 분들, 그러니까 디지털 취약계층 이런 분들은 줄을 뭐 백 미터, 이백 미터씩 서가지고 유심칩 바꾼다고 그런 현상들이 이제 일어나는, 그래서 이제 이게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도 남의 일이 아닌 게 이제 돼버린 거죠. 이제 그런 엄중한 시점에서 또 이런 좌담회를 이제 하게 되었고, 이제 각 전문가분들이 다 이제 오셨으니까 평상시에 좀 가지고 계셨던 사이버 시큐리티, 그리고 이제 AI, 특별히 또 AI security에 대한 이야기들을 편안하게 좀 이렇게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보안시장 현황에 대해서 잠깐 좀 브리핑을 여러분들께 좀 해드리면요. 지난해 국내 정보보호 산업은 전년 대비 약 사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해서 한 십육조 원 규모로 어, 형성이 되었고요. 정보 보안 분야는 약 구 점 사 퍼센트, 물리보안 분야는 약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는데, 수출은 오히려 약 십육 퍼센트 정도 어, 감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정보보호 알앤디 예산도 팔 퍼센트 정도 이제 줄어든 어, 상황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올 상반기에 정부 프로젝트가 거의 진행될 수가 이제 없었던 어, 상황이죠. 그래서 보안 산업은 더 심각한 타격을 입고 있는 상황인데, 올 상반기 국내 보안 시장 상황에 대해서 각자의 개인적인 이제 의견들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하반기 보안 시장은 어, 어떠할지에 대한 예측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엘에스오 김민수 대표님부터 평상시 가지고 계셨던 에, 보안 시장에 대한 어, 생각들 좀 나눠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우리가 그 최근에 이제 탄핵을 경험한 사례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음, 하반기에는 무조건 올해 전반기보다 나아지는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 가지가 이제 우리가 경험한 탄핵 정국 상황들, 그 이전에 경험한 학습한 것들. 두 번째로는 새로운 정부가 그 나오면 그 새로운 어떤 기술의 방향과 그에 맞춰서 사업들이 또 펼쳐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시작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제 하반기에는 지금 에이아이나 또 여러 가지 보안 사고들로 인해서 어, 투자들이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에이아이, 생성 에이아이 챗봇을 만들면서 여러 가지 혐오 탐지라든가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기존에 있는 보안 문제 그 탐지하는 솔루션을 이제 만들어서 영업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 경각심은 있는데 막상 돈을 쓰려니 아 이거는 어 일단 그 소를 잃어봐야 외양권을 고치겠다라고 하는 그 스탠스가 모두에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는 체감은 이제 이제 도입을 본격적으로 해야 되겠다라는 게 전반적으로 이제 된 것 같아요. 보안 쪽으로 하면은 이제 에이아이가 들어왔을 때 이제 두 가지 스탠스가 있는데, 글로벌 에이피아이, 뭐 제미나이나 챗지피티 등을 이용하면서 그들의 보안에 그냥 맡겨버리겠느냐, 아니면 이제 국내의 어떤 제품을 쓰거나 오픈소스 에이아이를 도입하면서 그걸 혹은 튜닝해서 쓰면서 그렇게 되면 여러 가지로 이제 더 보안 문제가 더 심각해지니까요. 그리고 이제 후자가 보안업계로서는 더 좋은 소식인 것 같은데, 아까 이제 박철환 디렉터님 말씀하셨지만 이 이제 정부가 바뀌면서 하정우 수석님 이제 새로 가셨잖아요. 그러니까 발표하신 걸 보면 이분이 평소에 이제 주권 에이아이를 강조하신 분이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로서는 호재가 아닌가. 이제 이제 국내의 어떤 에이아이를 더 본격적으로 도입해야 되고 이런 기조로 간다면 여러 정부 과제도 마찬가지고 사기업 쪽에서도 그런 도입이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그렇다면 그 볼륨의 차이는 있겠지만 크게 두 개의 축으로 본다면 에이아이를 만들고 활용하는 측과 거기에 대한 방어를 세우는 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말씀하신 게 해외에도 되게 수요가 많아요. 그 타이밍이 너무 좋, 너무 이렇게 말씀하신 거하고 잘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에이아이 관련된 이렇게 뭐 제안이나 이렇게 회의를 하다 보면 그 얘기가 나오는, 나오기 시작한 게 작년부터, 예. 그러니까 그 이렇게 커브가 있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도 그게 똑같은 얘기 들었거든요. 네. 여기서 고객 만나는데.
어, 에이아이의 보안 주권?
그렇죠.
네.
아, 보안 에이아이, 그러니까 에이아이 보안에 대해서 안정성. 네.
작년까지만 해도 이렇게 금융이나 이런 데서 에이아이 도입하는 거를 생각만 하고 준비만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 보면 이제 뭐 적용하겠다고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맞습니다. 예.
상반기에 보면 어, 작년에는 그 에이아이를 어떻게 도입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네.
그러니까 기업의 사이즈에 상관없이. 근데 올해는 좀 대기업들은 대부분 다 팀 단위에서는 각자 자기 부서의 어떤 업무를 자동화하기 위해서 에이아이를 이용해가지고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만들거나 이게 굉장히 활성화가 많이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경영진이나 보안 쪽에서 생각하는 건 이거를 그러면 통합 관리를 좀 해야 되고 일관된 어떤 보안 정책을 가져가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아직 준비가 덜 돼 있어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에이전트는 이전에 정보 보안은 정보가 유출되냐 마느냐였는데 액션까지 가기 때문에 이 정보를 기반으로 액션을 수행하는데 이 정보가 제대로 돼 있는, 그러니까 뭔가 무결성 있는 정보냐, 누가 위조한 건 아니냐, 아니 또 이 사람이 또 잘, 이 사람을 대행해서 뭔가를 액션을 하는 거 아니냐. 뭐 이제 요새, 요새 그러니까 agentic 에이아이가 되게 유행이잖아요. 근데 이제 agentic 에이아이가 유행인 반면에 그렇게 액션까지 사람을 대행해서 해줬을 때 그런 보안적인 문제를 어떻게 준비할 거냐에 대한 거는 또 큰 문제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그쪽에도 또 시장이 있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시장이 굉장히 큰 게 사실이고요. 실제로 어떤 그 조사 보고서 보면 어, 에이아이 에이전트 시장 자체가 이천삼십오 년에 한 우리나라 돈으로 사백조 원 정도 된다고 하니까 실제로 그 시장에서 뭔가 문제가 발생하면 지금 그 터지는 이런 사이버 시큐리티의 어떤 규모를 훨씬 뛰어넘는 엄청난 사고가 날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대비, 네, 그런 것들 반드시 필요하고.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는 뭐 글로벌 이슈잖아요. 근데 이번에 그 대통령실에서 에이아이 수석을 이제 어, 관료 출신이 아니라 민간에서 이제 수석을 이렇게 임명한 게 저는 굉장히 현명하고 지혜로웠다라고 생각을 해요. 해당 분야에서 전문성을 가지고 계시는 어떤 분이 그 역할을 주도해 주셨을 때에 나타날 수 있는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들, 혹시 우리 윤두식 대표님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코멘트 하실?
네, 뭐 아무래도 이제 에이아이는 정책도 이- 있지만 이제 제가 볼 때는 산업이 커야 이, 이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에이아이 자체가 머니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이해하는 사람이 에이아이 수석에 있다는 건 굉장히 환영할 만한 일이죠. 이제 그걸 가지고 어, 산업계의 이제 그 어떤 그 산업 활성화 이런 부분들을 좀 잘 활성화시키면서 정책이 빠르게 따라갈 수 있으면 그게 사실 제일 좋죠. 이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사실 AI 기술은 너무 빠른데 지금 정책은 느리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정책이나 법 제도가 빨리 따라갈 수 있게 해주느냐가 이 정권 하에서의 에, 그 성패의 가장 큰 이슈가 아닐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정보 보호 쪽 입장에서 봤을 때도 산업계를 대표할 수 있는 누군가가 대통령실에서 AI 수석 밑에 비서관 정도로 산업을 전담할 수 있는 그런 비서관이 대통령실에 입성할 수 있으면 산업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그런 perspective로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준비를 하면 그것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그래서 사이버 비서관은 그대로 이제 존재하지만 산업을 전담할 수 있는 아, 비서관이 따로 이제 수석실 밑에 한 분이 계셔서 전반적인 사이버 시큐리티 산업의 진흥을 위해서 어, 그런 구조로 대통령실이 좀 이렇게 조직 개편을 하면 전반적으로 다 좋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네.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까 이제 sovereign 이야기, 주권 에이아이 이야기 하셨는데 하나는 좀 이렇게 뭐 좋은 일입니다. 아까 산업계에 있고 젊으신 분이 이제 그 실제 어떤 AI 정책에 대해서 결정을 하고 추진을 하고 하는 건 좋은데 하나 우려는 이제 아까 sovereign이라는 게 좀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어떻게 보면 sovereign이라는 말이 옛날에 한국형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미 뭐 우리가 에이아이를 만들지, 핵처럼 만들지 못해 국외 압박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미 글로벌 AI 모델을 쓰고 있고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한국형 에이아이를 만들 때 어, 그런 글로벌 생태계를 염두에 두고 경쟁력 있는 모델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뭐 제미나이나 뭐 지피티처럼 뭐 그런 파운데이션 모델을 어프로치를 할 거냐 아니면 도메인 특화 모델, 그러니까 도메인 특화 모델이라는 건 고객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픈 에이아이나 뭐 챗봇이 있기 때문에 일반 대중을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고객이 있는 시장에서 뭔가 엣지, 글로벌 엣지를 보여줄 수 있는 부분으로 포커스해서 진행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저희 나라가 그런 그런 파운데이션 모델을 해보, 해봐야지 이제 사람도 생기고 거기에 있는 비즈니스 생기고 하는 거지만, 시작할 때 뭔가 좀 그 어떤 고객을 염두에 두고 그다음에 그런 생태계를 염두에 두고 계획을 세우고 빠르게 따라가야지 될 문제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삼 년, 오 년 문제가 아니라 일 년 내에 명확한 목표를 갖고 뭐 어떻게든 추진을 해보고 실패를 하더라도 다르게 pivoting 할 수 있고 이런 스타트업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우려는 있습니다. 네, 네.
예, 아마 뭐 sovereign 에이아이가 굳이 뭐야 그 아, 우리나라의 뭐 그 파운데이션 모델에 아마 국한된 건 아니라고 봅니다. 예, 그리고 그 말씀이 딱 맞는 게 산업별로 버티컬하게 뭔가 그 우리가 그 강점을 가질 수 있는 부분들을 잘 발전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에이아이가 에이아이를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그 그런 기술 이제를 내부적으로 가지고 있지 못하면 실제로 우리가 아무리 좋은 에이아이를 만든다 하더라도 서로 공격하고 이제 방어하고 하는 것들이 자동으로 이렇게 하면서 발전해야 되는데 그게 그 기술이 되지 않으면 어 그냥 그 데이터도 다 이제 그 글로벌 쪽에 그 나가게 될 것이고 우리의 기술력은 축적이 되지 않고 이제 이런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 전체적인 생태계를 어 감안해서 sovereign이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을 해봅니다.
저도 이제 뭐 예전에 어디 외부에 가서 이제 그런 한국형 AI 이야기를 잠깐 했었는데, 예전에 보면 뭐 한국형 OS 이야기 있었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그 자료를 준비하면서 생각하다 보니까 OS 자체는 생태계가 너무 일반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만들더라도 쓸 사람이 없는 거죠. 근데 그 반대편은 목표를 갖고 한국형 에이아이가, sovereign 에이아이가 들어가야지, 아니면 그런 리눅스 같은 우리 오에스를 만들겠다, 이런 식의 어프로치는 아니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네.
주변에 많은 분들이 뭐, 뭐 sovereign AI 관련해서 우려하는 사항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같이 고려돼서 우리한테 맞는, 한국인한테 맞는 그런 쪽 방향으로 정책들을 잡지 않으시겠습니까? 네.
그래요. 우리 박철환 디렉터님.
그 이제 질문으로 <laughs> 돌아가서 말씀드리면 네. 상반기는 이제 저희, 저희도 이제 한국에서 영업 활동을 많이 하고 있기 네. 때문에 확실히 어, 좀 부진했고, 예, 좀 타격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리서치를 보니까 어, 그래도 이제 긍정적인 건 올해부터 이제 이십구 년까지 뭐 연 평균 성장률 이런 거 조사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그거 보면은 그래도 어, 국내에서 이제 사이버 보안 쪽은 성장하는 걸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서 저희도 하반기에는 좀 성장이 되지 않을까, 예, 그리고 긍정적으로 forecasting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그 말씀을 해주실 것 같은데, 어, 부진했던 이유는 다 아시는 것처럼 <laughs> 투자가, 예, 좀 막히고, 국내에서 보면은 이게 좀 공공 그 쪽에 비중이 제일 큽니다, 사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 보기는 아까 이제 수출 얘기해 주셨는데 국내 보안 업체들이 이제 내수 시장만 타겟을 해서 하면 사실 뭐 한계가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어, 국내 이제 시장 그 보안 벤더들 어, 전략 자체가, 예, 다국적으로 갈 때 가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 부분들도. 예.
네, 첫 번째 아젠다는 이제 그렇게 그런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